서울 영등포구의 한 카페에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앵무새가 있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커피 도둑. 그래서 저희 사건파일 이십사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. 이 커피 도둑이 안타까운 마지막을 맞게 됐다고 합니다. 자, 뉴스에도 나왔던 커피 도둑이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난달 십육 일에 카페로 날아든 커피 도둑 앵무새였는데요. 앵무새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정말 대범하게도 이 카페의 야외 테라, 야외 테라스 테이블로 날아들었습니다.
음.
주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 테이블 위에 놓인 커피를 홀짝홀짝 마시다가 경찰에 신고까지 당했던 그 커피 도둑 앵무새의 모습인데요.
예.
종류는 이 청모자 아마존 앵무새로 확인이 됐습니다.
예.
그런데 당시에 이 주인을 찾지 못했다고 해요. 그래서 동물 구조단체로 옮겨졌는데 지난달 이십사 일 결국 자연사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.
아하. 아, 아 저렇게 신기한 아, 커피도 훔쳐먹는 똑똑한 앵무새라서 사람들이, 근데 주인이 없는 거예요. 그 동물보호단체에 맡겨졌는데 이 동물들이요, 주인이 있다가 갑자기 주인이 없으면, 전문가는 이 앵무새가 죽게 된 원인 가운데 하나가 환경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.
이 앵무새는 먹이라든지 온도라든지 환경 같은 것이 예민하기 때문에 그런 조건을 맞춰주지 않으면은 또 서식하기 어렵죠. 앵무새는 어, 기르는 사람을 잘 그 기억하고 따르는 경향이 있는데 예, 주인이 바뀌었다는 어떤 스트레스 등등에 의해서 어, 막 그 견디지 못하고 죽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.
자, 그러니까 사람 말까지 따라하는 앵무새인데 그 말해주던 사람이 없어졌잖아요. 낯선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받았군요.
그렇습니다. 이 앵무새가요, 구조 당시에는 상태가 괜찮았다고 합니다. 청모자 아마존 앵무새는 말을 굉장히 잘하는 앵무새의 종류로 알려져 있는데 이 앵무새는 이제 구조단체로 옮겨진 뒤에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구조단체 관계자는 스트레스를 폐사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. 동물보호협회는 지난달 말까지 앵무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환경부 국립생태원 보호시설로 이 앵무새를 옮길 예정이었는데요. 결국 주인은 나타나지 않았고 앵무새는 구조된 지 팔 일 만에 안타깝게도 폐사되고 만 것입니다.
자, 그런데 우리 주변에요, 잘 키우다가 싫증 난다고 그냥 버리잖아요. 그 걔네들 주인 못 찾는 동물들이 꽤 많다고요.
굉장히 많습니다. 그중에 일부가 국립생태원에서 지금 보호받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뭐 밀수라던가 유기, 불법 사육, 온갖 사유로 그 주인을 찾을 수 없는 동물 예순세 종 삼백팔십여 개체를 국립생태원이 지금 보호하고 있다는 겁니다.
음. 음.
그 안에 앵무새들도 있는데 어떤 앵무새는 그 높은 어조의 여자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여우야 여우야 계속 이런다는 거예요.
음. 음. 주인이 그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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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라고 불러줬나 봐요.
아마 그렇게 이제 주인이 여우라고 불렀던 것을 기억하고 계속 이제 따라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또 다른 앵무새는 굵은 남자 목소리로 안녕 안녕 계속 이런다는 거예요.
어. 음. 음. 아이고.
남자 주인의 목소리를 좀 따라하는 것 같은데 아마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.
계속 기다리는 거예요.
그 동물 보호시설의 포화율이 현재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대부분이 주인이 키우다가 버린 동물들입니다.
음. 음.
관련 시설에는 뭐, 관련 시설에서는 끝까지 책임질 수 없으면 처음부터 키우지를 말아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.
예.